더샤이가 한창 후배 아닌가요? 뭔 상관이야. 더샤이는 우승이고 난 준우승인데 그럼 형이지.
잉, 이 새끼.
아니 서포 람머스에 탑 가렌의 미드 파이크였다고?
열어줄 것입니다.
이걸 어떻게 예측해 씨팔. 아니 난 미드 람머스 아니면은 미드 람머스에 탑 가렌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오공 서폿은 또 뭐냐고요? 아이디가 오공 선생이잖아. 뭔가 생각이 있겠죠.
소환사의 협곡에
아니 그 솔직히 람머스 서폿 개 구져 보이거든요? 근데 브이에스 오공 서폿 하니까 갑자기 천사처럼 보이네? 왜 그래 무섭게. 집 갔나? 아니야. 가렌 하는 애들은 패시브로 피 채울 생각을 해. 집을 안 가고. 아, 근데 이번엔 진짜 간 거 같다. 아니 이 새끼 무빙 심상치 않네 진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지 근데? 오공포시 좋은 건가? 오공포시 구진 건 아니 좋은 건가? 람머포시 구진 건가? 네 다음 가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헬 타야 되나? 타야 되나 싶으면 타야 돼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도망갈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 근데 오공 선생님 이 서포트의 강함이 아닌데요? 근데 그건 그거고 씨에스는 왜? 아니 타워 골드는 왜? 아니 씨, 이거 완전 사이키 아니냐? 그러니까 무빙이 살아있네 이 친구. 서폿이 미드를 이기는 진귀한 광경.
학살 중
아이씨 너무 많아. 안돼. 아 내가 이 꼴을 봐야 되니.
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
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벽이 좀 두껍네.
에바.
날뛰고 있습니다.
살짝 어지러울 뻔했네. 자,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을 때 블루 한번 축내볼까? 그 그거 뭐 왜 거리를 줘? 뭐 내 잘못 아니다 그부야? 아, 내 머리! 오우 shit! Oh my god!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래, 이럴 때 탑 차이를 치란 말이야. 어? 누가 봐도 탑 차이잖아. 이게 인섹이야 더샤이야. 아, 허허. 그거는 좀 그렇네요. 너무 과도한 그것처럼 보이네요. 경고 드리겠습니다. 더샤이가 한창 후배 아닌가요? 뭔 상관이야. 더샤이는 우승이고 난 준우승인데. 그럼 형이지.
아니, 크리스마스에 뭐 파티고 그러고 할 계획이 어딨어. 아제로스 지키러 가야 된다니까. 그래, 그리고 이 시국에 뭔 파티야. 그냥 집구석에 있자 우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연스럽게 대포까지 먹었다.
적을 처치.
아! 에바. 도망갈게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니, 얘들은 뭐냐 근데? 야, 가고 있긴 한데 좀만 조심해주면 안 되냐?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에바. 아, 이건 진짜 에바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뭔 탈리아가 갈 때마다 다 죽냐, 세라인이. 뭐 걸어가면 킬이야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그만 좀 죽어라, 씨.
적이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씨! 진짜 억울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라이즈 보여주나? 야, 라이즈야, 스킬 순서가 그게 맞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라이즈 안 해봤지? 아니, 스킬 순서 저게 맞나? 어? 버그인가? 아씨!
당했습니다.
아, 어지럽다.
적을 학살
아, 맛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드야? 확실해? 아니잖아, 이씨. 아니, 쟤들 뭐냐? 오, 일단 먹긴 했는데 저거 그거 썼나 보다, 이. 잘 가라, 아트야. 왜 안 갔어? 아니, 뭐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 잘 피하네.
당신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근데 게임이 오늘 좀 많이 따라왔네, 어느새. 아니, 아트록스 이 아까라면 일로 내려왔을 텐데 지금은 이길 것 같으니까 옆으로 내려오네?
미쳐 날뛰고
아, 저 개! 뭐 같은 챔피언! 어, 진짜. 아니, 화나네, 그냥. 챔피언이. 아우, 씨. 반응 빠르네. <laughs> 뭐야! 아니, 바드야, 왜 안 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호! 맛있다! 아, 씨발, 또 못 맞출 줄 알았네? 어우, 씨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치네? 왜 내가 어그로 잘 끈 것 같은데 왜 졌냐, 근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아! 씨발, 막아! 어! 아, 잠깐만. <laughs> 우리, 우리 절대 못 나가네. 누군가는 여기를 지키고 있어야 돼. 저 빨리 자를 수 없나?
파괴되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진짜 개씨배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지럽다. 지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팔 킬 구 데스 루시안. 이길 자격 없음.
아, 야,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센데? 이제 앞비전 보여주나? 십팔 레벨 라이즈?
더블 킬.
아트록스 진짜!
트리플 킬.
믿고 있었다고.
마무리.
이제 진짜 끝내자. <laughs> 씨. 어우, 잠깐만. 오늘은 응? 나를 위해서라도, 이제 보는 시청자들 위해서라도 오늘 리신 봉인령 들어가겠습니다. 올해 크리스마스는 다들 어? 좋은 거 보내길 바래요. 없겠지만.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?